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실제로 공을 칠 때 테이크백 타이밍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예전에는 제가 이제 오른발, 왼발 이런 식으로 공이 떨어지기 전에 오른발을 빼고 왼발 이런 식으로 나가서 임팩트를 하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이제 공이 떨어지고 나서 테이크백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게 제가 봤을 때는 공의 속도가 이제 천천히 오다 보니까 떨어지고 나서 임팩트를 해도 이제 공이 맞게 되는 건데, 그래서 오히려 떨어지고 나서 이제 공이 높은 공이 나오면 거의 이런 식으로 공을 임팩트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공이 떨어질 때는 이미 테이크백이 완성이 돼 있어야 돼요. 떨어질 때는 이미 완성이 되고 이제 떨어지고 올라오는 공을 이제 쳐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자세가 왜 안 나오냐면 이제 게임이 되고 랠리가 되시는 분들은 자세 교정을 하고 싶으실 거예요. 중요한 거는 이 테이크백 속도거든요. 속도를 이제 빨리 빼든지 아니면 천천히 빼든지, 여기서 이제 자세가 잘 나오냐 안 나오냐가 결정이 되는데, 미리 빼고 가시는 분들이 이제 교정을 하실 때 만약에 공 스피드가 이제 빠르게 오면 떨어지기 전에 발이 먼저 가서 그 다음 빨리 빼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공이 높게 왔을 때는 내가 움직이면서 떨어질 때 이 완성 속도를 천천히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완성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이제 스윙이 나오는 건데, 대부분은 이제 공이 떨어지고 나서 이 테이크백을 하다 보니까 임팩트를 맞을 때 떨어지고 이 옆에서 맞는 경우가 많아요. 떨어지고 이 옆에서. 그래서 공의 속도가 없으면 떨어지고 나서 빼도 급하게 스윙이 나와도 괜찮지만, 실제로 공이 조금씩 빨라지게 되면 떨어지고 나서 빼면 임팩트가 전부 늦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세가 나오려면 공 높이와 속도에 맞는 테이크백이 있어야 되는데 전부 일정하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자세가 경직돼서 나오는데, 그래서 테이크백 타이밍을 제가 이제 공을 치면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떨어질 때 완성을 시켜놔야 되는 거예요. 떨어질 때 완성, 스윙, 이렇게. 대부분은 떨어지고 이렇게 빼려고 하거든요. 떨어질 때 맞춰서 이렇게 빼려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공이 나중에 빠르게 왔을 때 타이밍 잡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떨어질 때 빼면 골반을 이렇게 빨리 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떨어지기 전에 완성, 그다음에 스윙. 떨어지기 전에 완성. 그리고 이 속도가 천천히 가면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속도를. 속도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지금은 테이크백이 빠르진 않잖아요. 둘. 그리고 이제 빠른 공 테이크백에 대해서도 조금 보여드릴게요. 떨어질 때는 완성. 떨어질 때는 완성이 돼 있어야 돼요. 떨어질 때는 완성. 이렇게. 테이크백 속도가 더 빨라지는 거죠.
떨어지기 전에 이제 속도에 맞춰서 이제 항상 완성을 시켜놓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완성을 시켜놓으면 시간이 남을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남으면 그때 이제 하체를 살짝 앉으면서 그 누르는 시간들이 생기거든요. 조금이라도 둘, 셋 이렇게 누르는 시간이 생겨서 거기서 이제 내가 만약에 왼발이 앞으로 빠지게 되면 미리 오른발의 테이크백이 빠지니까 완성을 시켜놓고 오른발, 왼발 다음에, 그래서 이제 테이크백을 잘 해서 타이밍을 상체를 맞췄는데 하체로 나머지 이제 타이밍을 잡아주는 거예요. 상체로만 맞추면 떨어지기 전에 빼놔도 할 게 없어서 그냥 이 상체로만 스윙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테이크백이 이 완성을 시켜놓고 남은 시간에 하체를 같이 살짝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이제 공 높이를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공을 내가 이거를 튀어 오르는 공을 칠 건지 아니면 공이 떨어지는 거를 칠 건지 이것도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이 무릎이 이제 앉아서 이런 식으로 제자리에서 치던지 아니면 이제 높은 볼을 쳐서 얘가 이렇게 일어나면서 앞으로 전진을 하던지 이런 식으로 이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테이크백을 자연스럽게 이제 속도에 맞춰서 빼면서 이제 무릎까지 같이 써주시면 이제 좋을 것 같아요.